안녕하세요. 코인뉴스 웅입니다. 이번 소식은 분석 장기 투자자 패닉 셀 없었다. 칠십삼 퍼센트가 여전히 수익 상태라는 소식인데요. 내용을 보게 되면은 암호화폐 마켓 분석업체 글래스노드가 최근 분석 보고서를 통해서 이번 하락장에서 장기 투자자들은 패닉 셀 또는 손을 털지 않았다라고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. 최근 약세장에서 보유기간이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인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오히려 감소했다. 동시에 전체 비트코인 네트워크 활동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급하게 줄었다. 또한 하락기간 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대형 고래수도 오히려 팔십오 개에서 구십 개로 증가했다. 이에 대해 보고서는 고래들에게 이번 하락장은 매집의 기회가 됐다라고 설명했다 라고 합니다. 실제로 모든 비트코인 보유 개별 주소의 칠십삼 점 일칠 퍼센트는 비티씨의 가격 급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지막 이체 시점 대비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. 글래스노드는 이에 대해 손해를 본 투자자들은 최근 삼, 사 개월에 비트코인을 매집한 신규 투자자라며 이번 폭락의 배경으로 공황 매도를 지목할 수는 있지만 장기 보유자들은 매도할 이유가 없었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. 이 내용을 보고 느낀 거는 코인 시장은 여전히 살아있고 개미털기에 불과했다. 그렇기 때문에 참고 이겨내면 여러분들도 현재 마이너스지만 수익권으로 변경될 수 있다. 이런 내용이 아닐까요?